네, 안녕하십니까. 더불어민주당 팩트체크넷 민주파출소 금요일 1월 31일 일일 브리핑을 하겠습니다. 저는 더불어민주당 국민소통위원장 김현입니다. 지난 1월 24일부터 30일까지 설 연휴 기간 민주파출소 현황에 대해서 보고드리겠습니다. 양문석 허위조작 감시단, 허위조작 정보 감시단장 양문석 의원님께서 발표하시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더불어민주당 국민소통위원회 허위정보 조작 감시단 경기도 안산시갑 양문석입니다. 민주파출소 주간 현황에 대해서 보고드리겠습니다. 오늘 오전 9시 기준 누적 방문자는 총 27만 명을 돌파하였으며 총 7만 4천 건에 달하는 제보가 접수되었습니다. 설 연휴에도 민주파출소를 방문해 허위정보 조작을 제보해 주신 모든 분께 깊이 감사드립니다. 국민소통위원회는 연휴 기간에도 24시간 운영체제를 유지하며 온라인에서 유포되는 허위 조작 정보에 적극 대응해 왔습니다. 1월 24일부터 30일까지 한 주간 8,724건의 허위 조작 정보가 제보되었으며 매체별로는 유튜브가 20.94%, 네이버가 20.43%, 인스타, 페북 등을 포함한 SNS가 17.95%, 커뮤니티가 12.93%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주요 키워드 분석 결과는 지역화폐 관련, 민주당은 중국 공산당이 지배 중, 박선원 의원 등 민주당은 간첩 공산당 등 민주당 및 이재명 대표와 관련된 35.95%가 주요 내용이었습니다. 스카이데일리의 선거연수원 99명 체포 기사 유포, 투표용지 조작, 한국선관위는 국제범죄조직 등 부정선거 관련 22.39%였습니다. 문형배, 이정미 헌법재판관은 간첩, 정형식, 문형배, 이정미 재판관이 이재명 대표에게 3천억의 돈을 받았다 등 헌법재판관 관련 제보가 9.42%로 민주당과 이재명대표, 부정선거, 헌법재판관에 대한 악의적인 허위조작 정보가 집중적으로 유포되고 있음을 확인했습니다. 최근 경기도 지역화폐 운영과 관련해 악의적인 허위조작 정보가 급속도로 확산되고 있습니다. 허위조작 정보 내용은 다음과 같습니다. 첫 번째, 코나아이 계좌에 예산이 입금되며 이자 수익을 얻는다. 두 번째, 코나아이가 천문학적인 낙전, 즉 미사용 금액 수익을 챙긴다. 세 번째, 코나아이가 중국 지사를 통해 돈 세탁을 하고 있다. 네 번째, 이재명 대표와 코나아이가 유착 관계를 맺고 있다. 이러한 주장은 모두 사실이 아닙니다. 지역화폐 예산은 지자체에서 직접 관리하며 코나아이는 단순히 기술 서비스와 플랫폼을 제공할 뿐 예산 운용과 이자 수익을 얻을 수 없습니다. 또한 경기도 지역화폐의 낙전, 즉 미사용 금액 수익은 현재까지 0원이며 모든 미사용 예산은 지자체로 반환됩니다. 코나아이의 중국 지사는 IC카드 수출 및 기술 지원을 위한 법인으로 지역화폐와 무관합니다. 이재명 대표와의 유착 의혹은 대선 이후 수사기관의 전방위적 수사에도 불구하고 두 차례나 혐의 없음으로 불송치 결정이 내려졌습니다. 허위조작 정보감시단은 지역화폐 관련 악의적인 허위조작 정보 유포에 대해 강력한 유감을 표하며 지속적인 모니터링을 통해서 법적 대응을 신속히 추진하겠습니다. 또한 선관위 중국 간첩 99명 체포라는 허위조작 정보가 지속적으로 확산되고 있습니다. 해당 가짜뉴스는 스카이데일리라는 언론사가 처음 보도한 내용을 중심으로 확산되었으며 선관위는 해당 언론사를 허위사실 유포 혐의로 고발하였고 현재 경찰이 수사 중입니다. 미군 측은 해당 기사를 완전히 거짓으로 공식 입장을 밝히며 대중의 신뢰를 해칠 수 있는 잘못된 정보 확산을 막기 위해 책임 있는 보도와 철저한 사실 확인이 필요하다고 미군 측은 가짜뉴스를 규탄했습니다. 이처럼 허위 조작 정보는 단순한 가짜뉴스를 넘어 국가적인 피해를 초래하는 심각한 문제입니다. 무분별한 허위 조작 정보 확산은 국민의 신뢰를 훼손하고 사회적 혼란을 야기했고 또 그 심각한 피해를 계속해서 확산시키고 있습니다.
허위 조작 정보를 퍼뜨려 국민을 혼란에 빠뜨리고 민주주의를 훼손하려는 행위는 절대 용납할 수 없습니다. 민주파출소를 통해 제보된 허위 정보를 토대로 고발 등 강력한 조치를 검토하고 있으며 유포자에 대한 법적 책임을 끝까지 물을 것입니다. 허위 조작 정보 살포는 국민과 국가의 신뢰를 무너뜨리고 민주주의를 훼손해온 범죄 행위입니다. 더불어민주당은 허위 조작 정보와 끝까지 싸워나갈 것이며 국민 여러분께 올바른 정보를 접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25년 1월 31일 더불어민주당 국민소통위원회 허위 조작 정보 감시단.
수고하셨습니다.